안녕하세요. 강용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선배님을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요. 그분은 어떻게 하시나 봤더니 재능과 가능성이 있다라는 긍정의 이야기를 해주시고요. 여기에 계신 두 분만 눈을 뜨고 나머지 분은 눈을 감고 계십니다. 그러다가
체크하는 게 제가 첫 번째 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.
못난 선생님인가 봐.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.
아, 네. 아래로. 또 애들은 그래요. 쌤 어떻게 해야 돼요? 거기 올리시면 됩니다. 알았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자습이라고 얘기했는데요. 자기주도 학습은 여기 밑에 나온 세 가지의 관점이
아이들이랑 실제적으로 수업에서도 바로 활용 가능할 것 같고요.
함께 공유하고 나눴던 과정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여러 가지 것들을 알려주셔서 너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
공부의 경험이 남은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